노홍철 씨가 휠체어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휠체어에 앉아서 꼼짝을 못할 정도로 허리가 아픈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급성요통이요, 디스크로 인한 요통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방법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다리를 당기시고요, 뒤로 들 때 아! 안녕하세요, 통증요정 김학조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인터넷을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노홍철 씨가 휠체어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노홍철 씨 굉장히 젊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휠체어에 앉은 사진이 기사로 뜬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인가 봤더니 허리가 아프셔가지고요, 휠체어에 앉아서 사진을 찍으신 그 기사가 떴더라고요. 와, 이렇게 젊으신 분인데 갑작스럽게 휠체어에 앉아서 꼼짝을 못할 정도로 허리가 아픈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오늘도 어떤 분이 허리가 아프셔가지고요 오셨어요. 근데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로 들어오시는 걸음걸이 혹은 몸짓 이런 거를 유심히 보는데요, 제일 먼저 어디를 보냐면요, 발을 봐요. 요통 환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요, 어떻게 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냐면 맨발에 슬리퍼를 신고 오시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지금 겨울이잖아요. 이렇게 추운데도 맨발에 슬리퍼를 신고 오세요. 왜냐? 허리가 숙여져서 이 양말을 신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또 신발도 눌러 신기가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슬리퍼를 신고 오시고, 또 하나 또 공통점은 뭐냐면 뭔가 옆에서 누군가가 부축을 하고 오는 경우 있죠. 근데 혼자서 오시는 경우에는 지팡이를 짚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은 근데 지팡이가 집에 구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젊은 분들은. 그래서 우산을 짚고 오세요. 그래서 그런 공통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젊은 분들이 허리가 아픈 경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급성요통이 생기는 이유, 그리고 급성요통 생겼을 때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 그리고 급성요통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통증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통증을 없앨 수 있는지 초간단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허리가 이렇게 많이 아픈데 혹시 이거 디스크 아닌가요? 하는 게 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디스크인지 아니면 단순한 허리의 근육인성 통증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급성 요통이요, 디스크로 인한 요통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방법은요, 누워서 에스엘알 테스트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반듯하게 누우시는 겁니다. 반듯하게 누우셔서요, 다리를요 일직선으로 드시는데 이 사십오 도가 됐을 때 사십오 도를 넘어서서 다리가 정상적으로 올라가면 어, 디스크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사십오 도도 못 가서 이 다리 뒤쪽이 저리고 당긴다 라고 하면 디스크일 확률이 높습니다. 다리를 일직선으로 들어서 올릴 때 사십오 도 정도까지 무리 없이 저림이나 당김 없이 올리실 수 있다고 하면 그거는 디스크가 아닌 급성 요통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테스트에 의해서 혹시 디스크가 의심이 된다고 하시더라도요, 너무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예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요, 디스크가 다들 수술해야만 되는 질병인 줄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지금 다르죠. 현재 의학계의 어떤 최신 지견이나 어떤 의견, 그리고 지금까지 임상 데이터 누적을 봐도요, 디스크 자체가 어, 아주 중차대한 무슨 수술을 해야만 낫는 질병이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디스크 환자 백 명 중에 팔십 명 정도는 그런 중차대한 어떤 치료하지 않고도요, 많이 좋아집니다. 보존적인 치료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그래서 절개하거나 이러지 않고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잘 들어보시고, 그리고 허리에 스트레칭이나 이 간단 운동법을 좀 따라해 주시면 일단 급한 통증 정도는 좀 줄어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급성 허리 통증이 도대체 왜 오는가 많이 궁금들 하실 거예요. 오늘도요, 오셨던 그 환자분한테 보통 제가 이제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요통이 생기셨어요? 여쭤보면요, 환자분들이요, 뭐 한 이백 킬로그램짜리 막 물건 들다가 혹은 막 차를 막 큰 거 땡기고 밀다가 이런 분들이요, 없어요. <laughs> 대부분 조그마한 물건을 옮기다가 내지, 혹은 어떤 경우, 정말 억울한 경우는 뭐냐면요, 재채기 하다가 빡소리가 나면서 꼼짝도 못했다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은 양치하다가요, 양치 물 뱉는 순간에 꿈뻑하면서요, 아예 주저앉았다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은 뭐냐면 허리에 꼭 과도한 힘이 걸리지 않아도 이런 요통들이 충분히 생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급성 요통의 가장 주요한 원인은 뭐냐면 근육의 단축입니다. 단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근육은요, 미닫이 여닫이문하고 아주 유사해요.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동작을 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숙이거나 펼 때, 특히 이제 숙이면 허리 뒤에 있는 근육들이요, 쭉 여닫이문처럼 열리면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과도하게 단축, 병적으로 수축이 돼버리면 얘가 꽉 물려 있어요.
그러면 숙여야 되는데 말입니다. 얘가 물려가지고 안 빠지는 거예요. 마치 뭐와 비슷하냐면요, 미닫이 문, 여닫이 문에 문이 쾅 닫혀가지고요, 고장이 나가지고 안 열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왜 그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이렇게 타고 슉 가다가 얘가 어느 순간 고장이 나면 울컥울컥 한다든지, 어? 제대로 못 움직여서 빡빡빡빡 한다든지 이런 문제들 생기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 허리 근육에도 그런 동일한 일이 일어납니다. 숙여야 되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문이 열리질 못하고요, 이게 낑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이려고 하면 통증이 생겨서 양말도 못 신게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죠. 혹은 이게 열리긴 열려요. 근데 아까 에스컬레이터 이 delay 걸리듯이요, 이게 빡빡해가지고 열릴, 열릴랑 말랑 열릴랑 말랑 혹은 살살살살 열리면서 걸리면서 열리는 경우들이 생겨요. 이 경우에는 어떤 느낌을 받냐면요, 갑작스럽게 허리가 뭔가 작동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을 느낀다든지, 혹은 이 delay 걸리면 아침에 처음 일어나서는 통증이 있어가지고 막 꼼짝도 못하는데 아예 막 움직이다 보면요, 근육에 열이 받아가지고 좀 움직일만 하다든지, 혹은 오래 앉아있다가 첫 움직임에서 이게 뭔가 작동이 안 돼가지고 통증이 콱 생겼다가 좀 움직이고 나면 괜찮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맨 첫 움직임에서는요 잘 안 움직여지니까 빡빡해요. 근데 얘가 몇 번 움직이고 나면 근육 자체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살살 부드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첫 움직임에서 콱 움직임이 제한이 되다가 좀 움직이고 나면 덜해진다든지 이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결국은 이 모든 일들이 허리 뒤쪽에 있는 근육들의 단축, 갑작스런 수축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급성 허리 통증은요, 근육이 단축이 돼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꽉 물려가지고요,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물고 있는 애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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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흔들어서 풀어주는 겁니다. 코르크마개 병에 코르크가 콱 꼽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얘를 꺼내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힘줘서 막 당기는 것보다는요, 살살살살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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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서 이 부분이 풀리고 다시 묶이고 풀리고 이 부분을 몇 차례 반복해 주면요, 이 활성이 생겨요. 그래서 근육이 요렇게 원래 상태대로 수축이완을 할 수 있도록 됩니다. 자, 허리 뒤에요, 이 바로 허리 옆에 배잖아요. 이게 배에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요, 딱 걸리는 지점이 있어요. 여기, 여기 이 배 있는 데는요, 근육이 별로 없고요. 딱 허리에 첫 지점에서 탁 두텁게 걸리는 지점이 있어요. 얘가 뭐냐면 장늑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보통 여러 가지의 근육들이 고장이 나지만요, 장늑근이 고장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급성요통에. 그래서 이 장늑근 부위를요, 엄지손으로 꼭 눌러주고요. 누른 상태에서 좀 허리 자체를 살살살살살 흔들어 주는 겁니다. 어, 장늑근을 누르지 않고 흔들면 어떻게 되느냐? 괜찮아요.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괜찮지만 장늑근 근처를 꽉 누르거나 이 장늑근 자체를 눌러주면요, 훨씬 더 이 효과가 커요. 그래서 이 부위를 엄지손으로 또 꼭 누르고요. 허리를 살살살살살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좌우로 흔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운동의 핵심은요, 흔드는 거. 이렇게 꽉 묶여있는 애를 흔들흔들 흔들 흔들 비벼서 혹은 비비면서 당겨주면 더 좋죠. 그래서 이렇게 흔들면서 혹은 좌우 혹은 상하로 흔들면서 이 묶여있는 근육들을요, 좀 풀어주는 겁니다. 급성으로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요, 이렇게 흔들려고 하면 처음에는요 굉장히 많이 불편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게 처음에는 힘들지만요, 살살살살 흔들다 보면 이 각도가 점차 좀 늘게 돼요. 그리고 통증도 어, 줄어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되는 각도까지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아까 얘기했던 엄지손가락으로 장늑근을 꼭 눌러 주시면서 흔들어 주시면 더 좋아요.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다리도 한 번씩 들어주는 거예요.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이 근육에, 허리 근육을 살살살살살살 비벼주시고, 그리고 당겨주시고 비벼주시고 당겨주시고, 요 동작들을 반복하시게 되면 급성 허리 통증의 통증 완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통증 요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